자, 안녕하세요. 자, 오늘 역시도 자, 경매 문제가 좀 있어요. 그래서 그야말로 파격적으로 할인해서 나왔습니다. 자, 대형 면적이 넓습니다. 뭐 시골집 한 채만 있는 게 아니라 보통 시골집에 본채가 있고 또 본채 옆에 뭐 옆으로 또 그 본채 옆에 또 있죠. 옆에. 그리고 뭐 창고도 있고 마당도 넓고 땅이 무려 백구십, 저 자리를 보겠습니다. 땅이 무려 백구십 평, 약 백팔십육 평인데 대형 시골집입니다. 근데 총 금액이 육천만 원까지 지금 떨어졌습니다. 원래 시초가가 일억 오백에서 구천오백까지 왔다가 지금 주인이, 제가 최근에 주인을 만났어요. 주인분께서 저희하고 합의하에 육천만 원에 팔기로 했습니다. 자, 한번 볼까요? 이 집입니다. 내부를 한번 살짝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집이고요. 지금 옛날 시골집인데 아직도 아궁이가 이렇게 있어요. 아궁이가 있는 정말 정감이 있는 그냥 우리 시골집이고 뒤에 장독대에 있습니다. 땅이 백팔십육 평인데 뒤에 텃밭도 있어요. 텃밭. 뒤에 텃밭입니다. 자, 좀 보여드릴게요. 뒤쪽으로 텃밭도 있습니다. 집 전부가 백팔십육 평이 전부가 대지인데 그 중에 한 오십 평이 텃밭, 나머지는 마당, 별채, 창고, 건물이 총 세 동인가 돼요. 이걸 다 드리고 옵니다. 지금 뭐 모든 걸 다 놔두고 이 수단지까지 놔두고 옵니다. 중간에 사시면서 리모델링을 몇 차례 하셨어요. 거의 새 집이니까, 새 시골집이니까 바로 입주하셔서 살아도 됩니다. 제가 갔다 왔습니다. 자, 옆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세요. 툇마루까지 있습니다. 자, 옆에 장독대가 있고 툇마루 여기서 여름에 밖에 나와서 식사를 하신 곳입니다. 밖에 나와서 식사하시고 지금 이 상태 그대로 보존이 되어 있어요. 자, 땅이 백팔십 개 개인 캠프장들 할 수도 있고 좀 더 고쳐서 시골집 한 달 살기로 해도 한 달에 수익이 이백 정도 벌 수가 있어요.
총 금액이 육천만 원에 지금 초특가로 나왔습니다. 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내부 보여드립니다. 자, 내부 보십시오. 내부가, 자, 여기 나무 깨끗하게 편백으로 지금 문짝 만들어 놓고, 여기 가구도 다 새 거예요. 물론 벽이 옛날 벽도, 벽돌로 해서 지었고, 에, 리모델링 하면서, 리모델링 하면서 이렇게 된 겁니다. 이 모두 다 주고 갑니다. 몽땅 다 주고 갑니다. 지금 힘들어서 다 놔두고 가요. 다 놔두고 간다. 천장 보세요. 천장. 천장도 깨끗합니다. 벽도 도배 상태가 좋습니다. 깨끗합니다. 자, 마루, 마루 좋습니다. 장판 좋습니다. 깨끗합니다. 뭐 크게 안 따지신다면 바로 들어가서 살아도 될 만큼 깨끗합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자, 벽면입니다. 벽면 깨끗합니다. 뭐 시골집이 이 정도 하면은 깨끗한 겁니다. 장판도 깨끗하고 깨끗합니다. 서울 아파트처럼 완벽하진 않지만 들어가 사는 데는 전혀 지장 없습니다. 자, 마당을 기준으로 해서 우측이 본채, 앞, 옆쪽이 조그마한 별채, 앞쪽이 헛간, 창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오른쪽이, 자, 오른쪽이 본채예요. 편상 있고, 앞에 소형 창고 이렇게 되어 있고, 건너편이 헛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마당이 있습니다. 이 뒤쪽으로 또 텃밭이 있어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가 주소가 공주시 탄천면이에요. 공주시 탄천면 화정리입니다. 제가 여기를 다녀왔는데요. 팔천만 원까지도 사겠다는 사람이 나왔었대요. 근데 그 당시에 이렇게까지 경매까지 몰리진 않았대요. 그래서 안 팔았는데 지금 너무 또 부산 경기가 지금 안 좋아졌잖아요. 너무 힘들어서 그냥 육천에 한다고 하십니다. 자, 육천이면요. 대지 백 평에 농막 같아 하나도 육, 육천 아닙니까? 근데 지금 땅이 거의 백구십 평, 백팔십육 평이니까 대지잖아요. 체류형 쉼터도요. 체류형 쉼터 갖다 놔도 일억 달라고 그래요, 요즘에. 체류형 쉼터 하나 갖다 놓고 땅 한 팔십 평 주고 일억 달라고 합니다. 구천만, 구천만 원 달라고 그래요. 실제 그렇습니다. 공주에서도 그래요. 근데 이게 그냥 총 금액이 이 집이 뭐, 집이 본체가 하나 있고, 이 체류형 쉼터 비교합니까? 본체가 하나 있고, 이거 등기가 있는 거죠. 별채가 있고, 헛간이 있고, 주차장 있고, 텃밭 있어요, 뒤에. 이런 게 지금 육천에 나왔습니다. 육천에. 말도 안 되는 금액에 나왔습니다. 자, 제가 위치를 한번 보여드립니다. 위치를. 자, 조금 기다려보세요. 위치를 보여드립니다.
자, 지금 외부 모습입니다. 외부 모습. 외부 모습이에요. 자, 여기가 대문입니다. 여기가 대문이에요. 대문입니다. 여기가 대문이고, 자, 여기 뒤에가 별채예요. 별채. 여기 옆에가 별채고, 별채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가 본채입니다. 본채. 본채. 여기가 이제 헛간 겸 대문이죠. 헛간 겸 대문에 여기 또 방도 하나 있어요. 그러니까 본채의 방이 두 개, 그리고 넓은 마루, 여기는 소형 창고, 여기는 이제 대문이면서 헛간이 있고, 자, 여기 앞에 주차장이에요. 주차 차 다섯 대 돼요. 물론 대문을 열면 마당에 차 더 되는데, 여기 앞에 있는, 여기 앞에 있는 땅이 본인 땅입니다. 여기, 여기 집 소유예요. 주차장 하려고 앞에 놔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지금 차 세 대를 받출 수가 있습니다. 바깥에 차 세 대를 받출 수 있어요. 내 땅입니다. 내 땅이에요. 뭐 또 주차장 크게 쓴다면 문 열고 들어가서 더 넓게 쓰시면 됩니다. 아니면 담, 담장 허물, 허물어도 돼요. 내 땅이니까. 담장 허물으면 차가 어마어마하게 될 수 있어요. 여섯 대까지, 일곱 대까지 차 될 수 있어요. 담장 허물면 됩니다. 자, 여기가 공주시, 공주시 탄천면 화정리입니다. 자, 집 가구수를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집 가구수를. 지금 저희 집이, 자, 이렇게 생겼어요. 자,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가 별, 여기가 대문 있는 별채이고, 앞이 창고이고, 여기 본채입니다. 본채 뒤로 텃밭이 있습니다. 텃밭이. 이게 마을이에요. 마을 앞 도로에 딱 접해 있습니다. 마을 앞 도로에 거의 뭐 육 미터 도로에 접해 있어요. 차 비켜나가죠. 자, 저희 집이 여기고, 지금 여기는 공주시다 보니까 집 가구수가 좀 있어요. 주변이 한 이십여 채 이렇게 이십여 채 있는 소형 마을입니다. 버스도 들어옵니다. 마을버스 들어와요. 자, 마을버스가 저희 집이 여기인데 마을버스 바로 여기 있어요. 마을버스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 바로 마을버스 있어요. 자, 화정 일이라는 정류장이 보이네요. 마을버스. 자, 마을버스가 좌측으로 하면 송정리고, 저희가 화정리, 탄천면 화정리인데 화정 일이 마을버스 정류장입니다. 공주시에서 오는 거죠. 공주시에서 오는 겁니다. 여기는요, 탄천면 화정리가 논산하고 가깝더라고요. 논산하고 가까워요. 논산하고 경계선 같더라고요. 자, 마을 모습입니다. 마을이 그야말로 우리 전통 마을 그대로 평화롭고 정감 있는 마을입니다. 제가 갔을 때 좀 하늘이 어두웠어요. 비가 조금 내렸습니다. 깨끗한 시골 마을입니다.
육천만 원이면요. 거저. 요즘요, 체류형 쉼터 농막 갖다 놓고 땅 백 평이면 막 일억 원, 일억 이천만 막 그래요. 여기가 땅이 지금 백팔십육 평 대지잖아요. 자, 버스 정류장 앞입니다. 깨끗합니다. 주변 모습입니다. 저희 집이, 저희 집이 이렇게 마을길 따라서 한번 안으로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쭉 가서 쭉 가다 보면은 저희 집이 지나서 이리 들어가면 여기 아니네. 저 앞쪽이네, 앞쪽. 저 앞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저쪽이네, 저쪽. 잘못 왔어요. 뒤쪽이네, 뒤쪽. 저희 집이 이쪽으로 들어가죠, 이쪽으로. 이쪽으로 들어가죠. 예, 다시 한번 보여드립니다. 다 왔습니다. 여기입니다, 여기. 자, 앞이 대문 있는 별채이고, 이 별채에 방이 하나 있고, 이쪽에 헛간이 있죠. 그리고 창고가 있고, 여기 본채가 있습니다. 이 벽돌을 하면은 주차 안에 네 대를 할 수 있어요. 앞에도 세 대를 할 수 있어요. 우리 땅입니다. 총 백팔십육 평입니다. 자, 지적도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적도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지적도입니다. 자, 여기 <laughs> 이쪽 뒤에 텃밭이에요. 뒤에 쪽 뾰족하게 나왔죠. 이쪽 뒤가 텃밭. 이쪽도 텃밭이에요. 대지, 대지입니다. 대지. 전체가 대지예요. 전체가 대지인데, 자, 도로에 딱 접해 있죠. 도로에 딱 접해 있습니다. 계획관리지역이죠. 물론 성장관리지역이에요. 그래서 이런 데는 앞으로 계속해서 도시화가 된다는 뜻입니다. 도시화가 계속 된다는 뜻입니다. 야, 육천만 원이면요, 경매가도 안 되는 겁니다. 경매가도 안 되는 거예요. 여기입니다. 제가 위에서 한번 전체적인 구도를 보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표시를 해놨는데요. 자, 저희 집이 여기에요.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저희 집을. 저희 집이 이 동그라미를 쳐놨는데 여기가 화정리입니다. 화정리. 탄천면, 공주시 탄천면 화정리. 자, 저희 집이 바로 여기입니다. 빨간 점 여기입니다. 저희 집이. 저희 집이 여기예요. 탄천면 여기입니다. 저희 집.
저희 집이 여기입니다. 자, 이쪽으로 쭉 좀 가면은, 올라가면은 여기에 마을버스 정류장이 있어요. 마을버스 정류장입니다. 자, 주변으로 한 이십여 가구 이렇게 마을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십여 가구 형성되어 있고, 자, 좀 더 멀리 볼까요? 여기 옆으로도 마을이 있고, 여기 마을이 있고, 저희 화정리 옆으로, 탄천면 화정리 옆으로 부여읍이 있어요. 부여읍, 부여읍이 옆에 있더라고요. 자, 여기가 탄천면 화정리인데, 화정리인데, 여기 부여읍이 여기 있어요. 부여읍이. 부여군청. 부여 아시죠? 부여, 금강. 자, 백제 수도였죠. 여기 부여군이 바로 저희 집이 여긴데, 저희 집 여긴데 좌측으로 부여읍이 있어요. 부여군, 부여읍이 있어요. 저희는 공주시인데도 불구하고 부여읍도 가깝고, 또 아래쪽으로, 아래쪽으로 논산시가 있어요. 논산시. 논산시가 차로 한 십 분 거리예요. 논산시가 가까워요. 여기가 논산시입니다. 논산시. 논산시 한번 내려가 볼까요? 저희가 논산시예요. 논산시. 논산시청. 자, 우리 기차역 논산역 있죠. 호남선 논산역이 있습니다. 논산역에서 내려서 택시 타시면 십 분 만에 저희 집까지 올 수가 있습니다. 호남선 기차 논산역 새마을로 타고 내려가시다가 뭐 케이티엑스도 좋아요. 논산역에서 내리셔가지고 이 기차 철로잖아요. 기차 철로. 택시를 타시면 바로 그냥 저희 집까지 차로 천천히 와도 십 분 거리밖에 안 됩니다. 오히려 논산이 가까워요. 논산이. 공주시청은요, 여기서 좀 올라가야 됩니다. 공주시청은 이렇게 산 넘어서 좀 가야 돼요. 여기가 공주시청이에요. 여기가 공주시청. 물론 공주시청에서 택시 타도 십오 분 걸려요. 공주시청에서 편하게 생각하시면 공주시청에서 공주터미널이 크잖아요. 공주터미널에서 택시 타고 가시면 됩니다. 공주터미널, 공주 케이티엑스, 공주시가 여기입니다. 공주시에 내려가지고 택시를 타시면은 한 십오 분 정도 걸려서 저희 집까지 올 수가 있습니다. 여기입니다. 이렇게 접근하면 서울에서 금방 가고, 뭐 대전이나 강주, 뭐 서해안 쪽에서 금방 갈 수 있죠. 바로 여기입니다. 저기 이 집이에요. 이 집. 이 집입니다. 제가 한번 정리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정리해서. 자, 경매 문제가 좀 있어서 맨 처음에는 구천오백에 내놨던 물건인데 일 년 전에 팔천 원까지 거래가 하는데 그때는 또 다 해결돼가지고 안, 안 팔았어요. 근데 이번에 또 힘들어서 돈은 다 갚았어요. 지금 다 갚았습니다. 경매 이제 안 들어가요. 육천만 원 팔면 됩니다. 육천만 원까지 나왔어요. 자, 초급매로 육천만 원에 나왔습니다. 육천만 원에 나왔습니다. 뭐 별채, 본채, 그리고 뭐 장독대, 뭐 거기 내부 시설 뭐 그런 거 있어요. 적당한 게 농기구도 있고 다 드립니다. 하나도 안 가져와요. 그냥 몸만 빠져나옵니다. 뭐 식탁 같은 거 다 안 가져가요. 치워달라면 치워주겠지만. 자, 시골집, 창고, 정원, 텃밭, 텃밭 커요. 예, 이거 다 드리고 옵니다. 예, 경매는 지금은 해결됐기 때문에 안 들어갑니다. 걱정하지 마셔도 됩니다. 그야말로 단돈 육천만 원에 몽땅 가져올 수가 있어요. 주말하면 텃밭 용도로도 좋고요. 주차장 그냥 문 앞에 그 땅도 우리 땅이에요. 세대 받칠 수 있어요. 마당 넓습니다. 마당까지 주차장 쓰면요, 한 일곱 대 받칠 수가 있어요. 에, 주소가 충남 공주시 탄천면 화정리. 화정리 버스 정류장하고 가까워요, 가깝고요. 논산 시내에서 십 분 거리, 공주시청에서 십오 분 거리입니다. 자, 기차역 공주역에서, 케이티엑스 공주역에서 내려서 십오 분 정도 차, 택시 타면 되시고, 논산역에서, 저, 전라도에서 올라올 경우에 논산역에서 내려서 택시로 십 분 거리입니다. 면적이 백팔십, 전부가 대지입니다. 계획관리지역 대지예요. 시골집, 창고, 주차장 다 드려요. 정원, 텃밭 그냥 다 드립니다. 자, 매매 금액 총 육천만 원. 원래 구천오백에 거래가 됐던 거예요. 사실 이거 손해보고 파는 거예요. 이거 긴급 매물입니다. 이거. 야, 요즘에 저희가 저희 급매물과 반값매매 티비가 원래는 은행 부실채권, 엔피엘, 경매직전 매물, 매물, 급매물과 반값을 주로 추구하는 회사입니다. 저희 상호도 급매물과 반값매매. 홈페이지, 홈페이지가 급매물과 반값매매. 네이버 검색창에서 급매물과 반값매매 치시게 되면은 바로 저희 홈페이지 중간 정도에 저 유튜브가 나오고 아래에 급매물과 반값매매 홈페이지가 이렇게 나옵니다. 급매물과 반값매매, 부동산 창업, 투자, 구인구인 다 있어요. 여기에 에, 공시지가 중간 정도의 공시지가의 이하 매물, 땡처리 담보적용 물건, 시골땅, 농지, 그 다음에 아래쪽에 뭐 건물 뭐 다 있어요. 모든 게 다 있습니다. 급매물 다 모아놨어요, 저희가.
에, 여기 보시면 뭐 땡처리 매물도 있고요. 땡처리 매물 여기 있어요. 땡처리 매물 쫙 나옵니다. 이렇게 쫙 나옵니다. 아무튼 에, 저희 홈페이지 가시려면은 지금 유튜브 보고 계시죠? 유튜브 보고 계시면 저 유튜브가 이거잖아요. 급매물과 반값매매 이거 유튜브잖아요. 이거 급매물 반값 제목 바로 아래에 영어로 홈페이지 주소 나와 있네요. 영어로 홈페이지 주소 나와 있습니다. 이게 영어로 여기 누르시면 바로 홈페이지 들어가요. 바로 홈페이지 들어갑니다. 무료입니다. 그냥 다 이용할 수가 있어요. 본인 매물도 올려놓으셔도 됩니다. 공짜입니다. 공짜. 아, 전혀 돈 안 받습니다. 저희가 이 사이트 운영하는 회사이고 이걸 하나의 서비스 차원에서 해드리니까요. 그냥 공짜로 이용하시면 됩니다. 지금 회원이 팔십팔만 명이에요. 여기 회원들이 다 본인 매물을 올려놓은 거예요. 본인 매물도 여기에 올려놓으시면 됩니다. 모든 게 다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급매물, 어떤 매물도 다 있어요. 예, 모든 게 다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본론 들어갑니다. 자, 겉모습입니다. 겉모습. 본체 있고, 그 다음에 여기가 본체는 이번 더 커요. 여기 지금 마당, 여기 정문이라서 좀 커 보이는데 뒤에 본체가 훨씬 큽니다. 본체가. 그 다음에 여기 소형 창고 있고 벽돌담인데 이 벽돌담 앞이 저희 땅이라는 사실을 아셔야 됩니다. 옆으로 살짝 가볼까요? 옆으로 살짝 가볼게요. 자, 저희 지금 어우, 갑자기 하늘이 밝아졌네. 예, 저희 지금 대문, 대문이고 여기, 여기 조그맣게 방 있잖아요. 옆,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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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서 볼까요? 옆에서 보겠습니다. 자, 옆에 이게 본체예요. 이게, 이게 본체입니다. 옆에서 보니까 더, 더 자세히 보이네. 예, 이게 본체예요. 이게. 이게 본체예요. 이게 본체. 이게 이제 그 대문 있는 별채죠. 별채. 이게 본체입니다. 그리고 본체 뒤로 텃밭이 있어요. 본체 뒤로 텃밭이 있습니다. 자, 여기 본체 지금 텃밭이, 잠깐만요. 텃밭을 보여드리려고 텃밭을. 텃밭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텃밭을. 여기 뒤로 텃밭 있어요. 길게 텃밭 있잖아요. 자, 본체 뒤로 보세요. 본체가 훨씬 크잖아요. 본체가 훨씬 큽니다. 본체 앞에 기역자로 별채가 있어요. 여기에 대문 있고, 여기 주차장 있고, 뭐 여기 벽돌 땅 헐면은 또 안에 네 대 더 차 받칠 수 있고, 시골집 한 달 살기 얼마나 좋습니까? 수리가 돼 있다 이거요. 시골집, 시골집 체험 한 달 살기 요즘 인기잖아요. 뒤에 텃밭이 이렇게 길게 나와 있잖아요. 뒤에 텃밭이 길게 나와 있어요. 이게 텃밭, 이게 지금 사진상은 더 넓어요. 텃밭을 넓게 쓰고 있어요. 한 오십 평 됩니다. 텃밭이. 오십 평, 오십 평이 충분하잖아요. 텃밭. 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주변이 한 이십여 가구 됩니다. 이쪽으로 쭉 올라가면 버스 정류장입니다. 버스 정류장. 화정리 마을회관이 있습니다. 주변은 농지가 있습니다. 농지가. 깨끗하죠. 저희 땅, 저희 집 옆으로는 뭐 너무나 좋습니다. 깨끗합니다. 일단은 농막값에 팝니다. 육천만 원. 체류형 쉼터 놔두고 조금 수리하면 육천만 원 달라고 그래요. 이거 진짜 말도 안 되는 가격인데 이거 그야말로 진짜 이건 거저 드리는 겁니다. 거저. 몽땅 다 드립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저희가 한번 계속 예, 방송하고요. 자, 내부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겁니다. 내부. 깨끗합니다. 이게 본체 깨끗합니다. 예, 본체입니다. 오른쪽이 본체, 마당, 창고. 자, 이게 별채, 헛간도 있고 방도 하나 있어요. 대문, 대문 이쪽에 있다는 뜻입니다. 대문 이쪽에 있다는 뜻입니다. 자, 이쪽에서 한번 저 봐봤습니다. 이쪽에서, 이쪽에서 볼게요. 자, 이게 본체예요. 본체. 예, 이게 본체입니다. 오른쪽이 이제 아까 별채 헛간 있고 마당입니다. 마당. 이 앞쪽 아까 벽돌 헐, 벽돌 있었죠. 앞으로. 어, 또 보겠습니다. 자, 본체 뒤쪽으로 이렇게 아궁이가 있어요. 아궁이가. 이거, 이거 아궁이를 사용한다는 건 아닙니다. 지금 여기 도시가스예요. 가스보일러입니다. 근데 옛날 아궁이도 있다는 걸 보여드리는 겁니다. 옛날 아궁이 이렇게 있습니다. 아궁이. 아궁이로 쓰긴 써요. 별채는. 근데 지금은 다 안에 에, 가스보일러입니다. 보일러로 되어 있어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장독대 뒤에 있고 이쪽 뒤가 텃밭이에요. 텃밭. 자, 본체 앞에 아까 탁자, 아, 야외용 탁자 있습니다. 장독대 있고 오른쪽으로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내부 식탁 있고 깨끗합니다. 리모델링을 뭐 여러 차례 했어요. 구억이지만 리모델링 너무나 많이 해가지고 깨끗합니다. 사람 지금까지 살았어요. 깨끗합니다. 손볼 거 없어요. 손볼 거 없습니다. 천장도 깨끗하고요. 비 한 방울도 안 셉니다. 깨끗합니다. 이거 건물 육천만 원을 못 짓습니다. 이거, 이거 사람이 살았기 때문에 깨끗한 구억이에요. 사람 살았습니다. 계속해서. 자, 사람이 계속 살았습니다. 깨끗한 구억입니다.
자, 여기까지 제가 보여드립니다. 여기까지. 야. 그래서 지금 제가 주소를 바로 찍어 드리겠습니다. 가서 보시고, 에, 문 바로 열립니다. 문 열리니까 보시고, 에, 이거 뭐 그냥 일시불로 사도 되고 또 대출 오십 퍼센트 나오니까 이렇게 하셔도 되고, 뭐 한번 이거 농막값도 안 되니까요. 체류형 쉼터 뭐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야말로 시골 생활, 시골 한 달 살기 이런 거 좀 경험 있으신 분들, 아마 하고 싶으신 분들, 예, 정말 추천할 만한 그런 싼 집입니다. 공주시 탄천면 화정리, 예, 논산 시내에서 택시로 십 분 거리, 공주시청에서 택시로 십오 분 거리, 옆에 또 부여군청이 있어요. 거기도 택시로 십 분 거리, 이렇게 중앙통에 있습니다. 자, 여기입니다. 여기입니다. 자, 저희 집 여기고, 다시 한번 아래쪽에 논산 시내가 있고, 논산 시내 동그라미 쳐놨어요. 논산 시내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부여군청이 있고, 위쪽으로 공주시청이 있습니다. 공주시가 있어요. 자, 공주시 오른쪽이 그 유명한 세종시죠. 그 유명한 세종시입니다. 여기가 그 유명한 공주시 바로 옆이 세종시, 세종시예요. 세종시. 세종시 잘 아시죠? 그래서 케이티엑스를 타면 세종시 쪽으로 해서 이렇게 바로 공주로 가더라고요. 여기가 세종시입니다. 세종시. 세종시 좌측으로 공주시, 아래쪽으로 저희 탄천면 화정리 저희 집, 그 아래쪽에 논산, 왼쪽에 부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부여 옆으로 또 뭡니까? 서해안. 네, 서해안 여기. 그 유명한 뭐 춘장대, 유명하죠? 춘장대. 무창포 해수욕장 유명하죠. 무창포 해수욕장. 듣기만 해도 또 갑자기 흥분되고. 자, 부여 옆으로 이제 위쪽으로 보령, 보령 무창포 해수욕장 옆에 있어요. 여기 보령이죠. 여기 보령이에요. 에, 보령시청 여기잖아요. 보령시청. 보령시청 여기고, 여기 지하로에서 온산도로 건너가고, 부여군청 왼쪽으로 보령시청, 무창포 해수욕장, 춘장대 이렇게 쭉 있습니다. 서천군청도 아래에 있고, 저희 집 여기에요. 여기 사시면은 뭐 그냥 서해안 뭐 이십 분, 서해안 바로 이십 분이면 무창포 해수욕장, 보령시 대천항 바로 갑니다. 여기가 저희 집. 그냥 전원생활 하면서 오른쪽으로 차로 또 한 삼십 분 가면요, 대전광역시청이 나오죠. 그 유명한 대전광역시청이 여기 있습니다. 대전, 대전시입니다. 대전시.
대전 사람이 사세요 그냥. 대전시 바로 옆에 있잖아요. 자, 그럼 여기까지 방송하고요. 주소는 제가 지금 바로 찍어드리겠습니다. 문자 주십시오. 가서 보셔도 됩니다. 열어놨습니다. 자, 그럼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역시도 저희가 자, 경매 직전 매물을 주로 하는데 오늘 역시도 그런 문제 중에 하나였, 그런 물건 중에 하나였습니다. 계속해서 좋은 매물을 계속해서 방송하겠습니다. 항상 성원해 주셔서 고맙고요. 더 열심히 도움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아까 사이트 이용 바랍니다. 거기에 진짜 제가 공익 차원에서 그냥 모든 걸 오픈했어요. 아마 회원들이 모든 걸 자기 매물을 올려놓으니까 들어가셔서 다른 회원들 거 매물도 보세요. 저희처럼 뭐 경매 직전 아니더라도 좋은 거 있습니다. 가격 할인 잘 하시면. 자, 그러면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에, 내일 또, 또 이런 물건 하겠지만 오늘 매물도 정말 매력적인 매물이니까요. 에, 문자 주십시오. 바로 주소 찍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방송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문자 주십시오. 바로 찍어드리겠습니다. 주소. 감사합니다.